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투자산적왕입니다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파이코인 상장과 상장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파이코인은 최근 몇 년간 빠르게 성장하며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암호화폐로서 상장에 다가오고 있는 지금 상장 시기와 이후 가격에 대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이 영상에서는 파이코인의 개요부터 상장 전망, 가격 예측까지 모든 정보를 얘기해 보려고 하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파이코인은요, 이천십구 년 니콜라스 코칼리스와 청디아오 박사 두 명이 개발한 비상장 상태의 가상화폐입니다. 가장 큰 특징은 모바일 기기를 통해 누구나 손쉽게 채굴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채굴을 하면서 스마트폰 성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. 안드로이드 및 아이오에스 기반 스마트폰으로 채굴 앱을 다운받아서 이십사 시간에 한 번씩 채굴 버튼을 누르는 것만으로도 채굴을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. 파이코인은 최근 천칠백만 채굴자를 달성하면서 여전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파이코인의 mainnet 출시에 파이 유저들의 관심이 더욱 높아졌습니다. 이에 홍콩 거래소 파이코인은 mainnet 출시 또는 pioneer 일억 명 도달 시 채굴 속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지거나 중단될 수 있다고 공지했습니다. 여기서 mainnet 출시란 실제 파이를 거래소와 연결해 다른 통화로 교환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. 홍콩 거래소 파이코인이 진정한 블록체인 기술을 가진 코인으로 인정받고 파이 유저들에게 실질적인 보상을 할 수 있는 시점인 것이죠. 모바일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높은 보안성을 자랑하며 안전하고 위조가 불가능한 탈중앙화 코인으로 대용량의 전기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. 또 분산화된 네트워크를 통해 운영되면서 파이코인의 장기적인 가치 상승을 기대하게 하는데요. 사용자들은 간편하게 앱을 통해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고 이는 사용자 기반을 빠르게 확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파이코인의 상장 전망입니다. 많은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사 년 또는 이천이십오 년 초 삼월 십사일에 파이데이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기술적 발전과 사용자 기반 확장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. 상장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기대를 불러 일으키고 있습니다. 또 파이코인이 거래될 거래소는 현재 이 바이낸스, 그리고 업비트, 빗썸, 코인베이스, 후오비 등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. 이러한 거래소들의 향후 유동성을 높이고 더 많은 투자자들이 접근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이는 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 상장 가격 예측입니다. 전문가들은 초기 상장 가격을 국내 원화 기준으로 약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로 예측하고 있다고 합니다. 또 동남아시아의 경우 씨지브이 운동 일환으로 삼십일만 사천 달러, 약 한화로 사억 삼천삼백만 원이죠. 이걸로 거래를 희망하고 있지만 현실성이 정말 없어 보입니다.
현재 후오비, 코인베이스에서는 파이 네트워크와 별개로 자체 거래소의 임의로 상장시켜 비공식적으로 거래소 내에서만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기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이는 현재 사용자 수와 채굴된 코인의 총량 그리고 시장의 관심도를 고려를 하면 국내 원화 기준으로 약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상장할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고, 상장은 많은 채굴자와 투자자들에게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파이코인의 시장 분석입니다. 시장 분석에 따르면 가격은 상장 초기에는 급격히 변동할 수는 있지만 점차 안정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제 실질적인 사용 사례를 확보하고 더 많은 거래소에 상장됨에 따라 이제 가격이 안정화될 가능성이 많이 높아지기 때문이죠. 또 장기적으로 좀 보았을 때 안정적인 성장을 좀 기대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용자 친화적인 채굴 방식과 높은 보안성을 바탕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 내로 주요 거래소에 상장될 가능성이 상당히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결론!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mainnet 출시까지 한 발 더 나아간 상황에서 굳이 지금 무단 상장된 거래소와의 거래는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또 상장 후 초기 가격은 하나로 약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로 예상이 되고 초반에는 불안정할 수 있지만 점차 안정화될 것으로 보이고, 파이코인에 대한 정보와 채굴 방법을 참고하셔서 현명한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파이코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투자산적왕이었습니다.